제일 어려운 부분을 공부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습니다. 이 부분만 통과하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이거, 이 곡선 잡기, 이것은 인류 목수들도 사실 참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혁명인 겁니다. 목수들한테는. 자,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이제 여기에 따라서 요거, 이거부터 하죠. 이것이 이제 탑에서 봤을 때, 어, 지금 이게 이제 이 위치, 위치가 정해져야 됩니다. 위치가 정해져야 되기 때문에, 자, 한번 이렇게 쭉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맞추고, 어, 지금 움직이게 할 거니까 이렇게 할 거고, 어, 옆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갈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라인 따라서, 이 라인 따라서 이제 움직일 거죠. 움직일 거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 선을 땁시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선이 전체가 하나가 또 생깁니다. 이거를 음, Create Shape Linear 선택한 다음에 이걸 이제 기준으로 잡는 겁니다. 자, 기준 잡아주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아, 서까래를, 자, 이거를 어디다가 아, 자, 패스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게 한 몇 개 정도 해야 되느냐, 한 육십 개, 육십 개는 해야 될 것 같군요. 라인 이렇게 이렇게 에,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음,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고쳐야 될 부분이 이제 여기서부터 고쳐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고치기 좋은 게 뭐냐? 이게 고치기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숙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extrude를 시키게 했던 겁니다. 어, 수곡은 들어가도 한번 만들어 놓으면 네 군데 다 대칭 복사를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해놓으면.
처음에 이 방법을 모르고서 얼마나 헤맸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도 쉽게 배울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좋은 것이지만 처음에 개척해 나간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가르쳐준 데도 없고 또 그런 경험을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어차피 배운 걸 가지고 응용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 참 그 응용이 응용 모양이 같게 해보겠습니다. 어, 같게 했는데 거의 비슷해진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 서까래가 서까래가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움직여 나가니까 이걸 이제 돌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이제 이게 예술입니다. 자, 이게 기준점을 잡아놨기 때문에 참 편리합니다. 아, 지금은 음, 더 이쪽으로 더 갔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여러분들이 모르시지만 지금은 이, 이 부채살 모양이 더 이렇게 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씩 약간씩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많이 깎아내는 거죠. 사실은 깎아내는 건데 에, 지금은 그 깎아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하지 않지만 사실은 깎아내는 겁니다. 예, 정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한옥 강좌를 그때 깎아내는 각도나 이런 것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맥스에서 미리 계산 각도를 두고 여기에서 해보고 잘라내면 쉽죠. 실지 이렇게 음. 자, 된 것 같습니다. 하나는 버려야 될 것 같군요. 음. 자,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이제 이게 실제 이런 모양인데요. 자, 이렇게 밑에서 보면 이게 거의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까래가 벌써 균일하게 모양이 나와 있죠. 어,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예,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니까 시간이 또 많이 걸리고 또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음, 일단은 어차피 키가 같으니까 똑같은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탑에서, 탑에서 이거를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전에 얘기했죠. 대칭, 대칭 복사를 하는 거라고. 이렇게 하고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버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십시오. 다 복사가 됐죠? 자, 이거를 이제 대칭을 합니다. X축으로 X축으로 카피를 하는 거죠. 카피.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음, 여기에서 어느 정도 각도가 맞았는가를 한번 보고 거기에서 가운데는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이 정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음, 됐습니다. 여기에서 하나씩을 빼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좀 조정하겠습니다. 이게 좀 가까우니까 조금 넓히고, 서까래가 꼭 간격이 꼭 일정하긴 하지만 좀 틀릴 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예, 잘 눈에 띄질 않습니다. 벌써 이제 서까래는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한쪽만 맞추니까 양쪽은 다 맞출 수 있죠. 자, 나머지 이제 부연입니다. 부연, 부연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는 자, 부연, 부연을 또 부연도 쉽지 않습니다. 부연도 사실 쉽지 않으니까 한번 보죠. 음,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서 또 라인을 카피합니다. 라인을 추출을 해내고, 그런 상태에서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top에서 보고 top에서 보고 이게 위치를, 이 선단 위치를 정하도록 하죠. 그리고 옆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위에서 이렇게, 자, 이거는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이제 모양이 된 겁니다. 음, 이런 상태에서 자, 이 부연을 자, 이렇게 숫자를 맞춰서 역시 마찬가지로 apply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튀어나온 것이 이제 기준인데요. 음, 이런 상태에서 한번 보죠. 이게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또 부연이. 그래서 top에서 그걸 이제 일일이 이제 맞춰주는 겁니다. 이게 뭐 수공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일일이 맞춰서, 자, 지금 숫자가 똑같은 숫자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부터 이제 배열이 틀려져서 이렇게 이제 모양이 이상해진 건데요. 음, 자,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보겠습니다. 음, 지금 음, 하나를 빼시고요. 요거를 돌려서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보고 맞춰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보기보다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부연이 들어가는 한옥은 좀 그 모델링이 비쌉니다. 자, 부연을 배치하는 것이 사실은 어, 서까래 배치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이게 또 위에서 봤을 때는 맞는데 옆에서 봤을 때는 또 안 맞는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참 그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같은 것끼리 연결하면 될 것 같아도 실제는 또 그렇지 않기 때문에 또 상황이 많이 또 달라서 그 상황 상황에 맞춰서 모양을 내줘야 되니까 좀 어렵기 때문에 예, 뭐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음, 실제로 저는 이렇게 그 말을 하면서 작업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사실 여러분들이 강의한다는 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한옥 강좌가 아, 상당히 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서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니까 그것도 숙달이 되는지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주절주절 혼자 말하면서. 초급 강좌야 이제 물론 따라할 수도 있고 하겠지만 이게 보면 벌써 전문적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난해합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위에 거는 라인은 지우도록 하시고, 자, 이런 상태에서 한번 보죠. 어, 하나씩 하나씩 어느 정도 위치는 파악이 된 상태니까, 자, 이 상태에서 위치 정렬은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고요. 거의 이제 그 위치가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 좀 복잡합니다. 그럴 뿐이지 나머지는 크기가 복잡하진 않으니까요. 자, 이런 정도로 돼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물려져 있고, 아, 좀 덜 내려간 거죠. 이렇게 그 각 부연마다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도 있고 또 각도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 맞춘다는 것이 이제 쉬운 일이 아닌 거죠. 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져 가는 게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만들어져 갑니다. 어, 서까래만 있는 것보다 부연이 있는 것이 훨씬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렇지만 이게 배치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에, 굉장히 만들어 놓으면 보물입니다. 한번 만들 때마다 공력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이거는 한목에 좀 욕심을 부려서 좀 낮춰봅시다. 이게 어, 보면 음, 다른 사람들은 컴퓨터가 그림을 다 그려준 줄 압니다. 그러나 다 수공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를 잘 모르는 거죠. 여러분들도 컴퓨터가 그림을 그려주는 게 아니라 모든 머릿속에 있는 거를 컴퓨터가 구현해내는 하나의 보여주는 그런 도구에 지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모든 걸 다 그려줄 것이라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저도 컴퓨터가 다 그려줄 줄 알았더니 이렇게 그야말로 하나하나 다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통 매핑을 나중에들 하는데, 나중에 하게 되면 이걸 언제 다 매핑을 다 하겠습니까? 제 말이 맞죠? 매핑을 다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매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작업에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절반만 해놓으면 대칭 복사를 얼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절반만 하십시다.